상승했던 주가 중요 라인에 걸려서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아, 이공육공. 그렇다면 중요 라인에서 한번 기다려보자. 하락하는 육십일선, 상승하는 이십일선. 주가는 밑으로 빠지고 이공육공은 크로스. 이때 중요 라인에서 캔들 넘어가면 매수 관점. 자, 이렇게 갭을 크게 띄우지 않는 경우 여기서 올라갈 때 살짝 모이는 자리, 힘의 중심. 올렸다가 윗꼬리 저항 맞고 자, 빠질 때 지켜주면서 넘어갈 때 다시 한번 매수 관점. 상승했던 주가 중요 구간에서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아, 이공육공. 그렇다면 중요 라인에서 기다려보자. 캔들 걸리고 올라올 때 매수 관점. 코알라 캔들 만들어지고 단기간에는 올라오면 매수 관점. 지지, 이탈, 저항, 돌파. 여기는 겹치는 선상 위쪽에서 매수 타점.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다. 중요 구간에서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아, 이공육공. 고점 찍고 하락하는 주가. 그렇다면 중요 구간에서 기다려보자. 캔들이 걸리고 넘어가면 매수 관점. 상한가는 들어가지 못했고 지금 한번 찔러준 캔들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고점 추세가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 라인이 지나가고 있다. 밑쪽으로는 여기가 되겠죠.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다. 중요 구간에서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아, 이공육공. 고점 찍고 내려오는 주가. 그렇다면 중요 구간에서 기다려보자. 중요 구간에 캔들이 걸리고 넘어가면 매수 관점. 넘어가면서 다음날 조정 캔들이 발생을 했는데 이 캔들은 재밌으라고 그리는 것이 아니라 중요하기 때문에 넘어가면 매수 관점. 재밌으라고 그리는 것이 아니라 중요하기 때문에. 자, 어제 날짜 공개 영상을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 종목이 떴을 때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찔러준 캔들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고점 추세가 연결이 된다. 그리고 큰 캔들이 아니라 작은 캔들로 마감을 하고 그 다음날 이 친구가 윗꼬리에 저항을 받으면서 또다시 작은 캔들로 저점을 잡아주고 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어떻게? 갭하락. 그리고 말씀을 드렸던 도지 캔들의 형태를 띈 캔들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럼 이 캔들이 기준 역할을 해줄 수 있고 이 캔들 넘어갈 때는 매수 관점, 빠지면 손절선, 갭상승하는 친구들을 조금 더 관찰해 줍니다.